갑자기 모리시마가 에이, 모리무라 셴세가 확하고 죽지 않나 지금 모르겠다. 19바이동시 탐사 치가 복수의 기이는 어땠지? 타카토 씨 당신이었군요. 아무튼 너랑 함께할 수 있어서 기쁘군요.

공격과 방어로 팀을 나눠 행동하자 공격팀은 나와 세키가하라, 시노노메, 쿠라베, 히기야마 미우라 남은 사람은 이지스가 기동될 때까지 터미널을 사수한다 이지스 기동 혹은 모든 괴수를 격파 자기 방위 시스템 이지스의 기동에 걸리는 시간은 화면 위에 표시됩니다 시스템이 기동될 때까지 터미널을 지켜내거나 공세가 진정될 때까지 적을 쓰러뜨리면 스테이지 클리어입니다. <방법이 살아온다>

後ろどんなこと言われました 레이건을 써주고

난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오는 애들 잡아 주고. 율사 하나 잡아 줍시다. 야트로 19번 단가동을 실시. 액션, 다연장 로켓포. 재타가. 광기 잡아주고 거 <놀람> <한 기절. 놀람> <놀람> <놀람>

아, 언제 부서지냐. 오케이. 하면뺏거가아니구만 전투는 막 어렵거나 하는 건 아니네요. 기본적으로. 이게 프로록이서 그런 건지도 몰라도. 완전 방위권 전투 정보 정, 처리 종료. 빅토리 노 말로 해야 지고. 뭐.